법은 모든 만인에게 평등해야 되고 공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지금 노조법은 그렇지 못합니다.
2, 3조 개정은 당연하다. 최소한의 노조할 권리, 교섭할 권리 정도를 법적 최저 기준을 세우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헌법에서 보장한 노동 3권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현대제철 같은 대기업은 상하층 노동자들이 입을 열고 권리를 요구하면 법을 방패 삼아 손배소와 가압류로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병원에서 잘 치료받고 할 일도 많으니까요. 다시 또 우리 동지들과 우리 거제에 있는 동지들과 함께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또 앞장서서 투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투쟁은 이어질 것이고 더 많은 동맹을 맺고 퀴어, 장애인 모든 핍박받고 차별받는 동지들과 함께 더 큰 동맹을 만들어서 우리 싸움 앞으로도 계속 같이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이겨냅시다. 우리 모두의 투쟁에 연대와 승리가 함께하길 바랍니다.